ClassVR 처음 시작을 하는데 작년에 경험한 친구도 있고 처음인 친구도 있고 다른 데에서 VR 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이 동물 이름과 본 느낌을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냥 보고만 있지 말고 위아래 가상현실이죠. 현실에서 우리 다 위아래 다 보이죠. 그러니까 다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중간에 만쌤 여기 봐보세요 라고 하면 여기 보고 그 다음 넘기세요 하면 그 다음 친구한테 넘기고 본인은 뭐 하고 있어야 돼요? 이름과 그거를 동물 이름과 느낌을 적으면 됩니다. 제일 처음에는 뭔지 봅시다. 사이에 센서가 있어요. 여기
야, 근데 콧구멍 진짜 크다.
가까이 붙이세요.
분량이 없는데요? 콧구멍 진짜 크다.
몇
이 사람이 다들 이상하게.
학생들에게 야 여기 봐봐 재밌어 라고 하면 선생님 포인트 해줄게요. 또 봐보고 여기는 위치가 어딜까? 사자랑 사람들이 이렇게 걸을 수가 있나? 또 봅니다. 느낌 적습니다. 토끼똥이 그렇게 선명하게 보인가? 자, 여기는 어딘가요? 코끼리가 뭐하고 있나요? 코끼리가 목욕을 하고 있네요. 코끼리가 목욕하고 있어요. 겁나 커요? 가까이서 보면 실제로 보면 클 거예요. 왔다 갔다 해서 시야를 맞추세요. 자, 시원한 요거는 뭔가요? 순록이 있네요. 순록이 몇 마리 있나요?
뭐해?
이번에는 선생님께서 제어를 안 하고 여러분께서 제어해서 보고 싶은 거 4개 중에 하나, 거기 보면 또 하나 더 있을 거예요. 찾아서 해보세요. 어떻게 보냐면 이전으로 넘어가려면 앞에를 누르면 돼요. 앞에 거꾸로 돌아가는 버튼, 왼쪽에 거꾸로 돌아가는 버튼 누르고 이전으로 돌아가서 위에 선택한 다음에 눌러가지고 선택해서 보면 됩니다. 자기가 보고 싶은 거 선택해서 보세요. 거미를 보고 있는 친구 9번 팀은 거미를 보고 있네요. 목을 가요땡 가요땡 돌려보면 세상이 돌아갑니다.
선생님, 소리도 있어요.
신기했어요.
좋았어요.
아, 안경을 안 썼는데 잘 보였어요.
네, 솔직히 안 보여서.
점점 그런 세상이 오는군요. 거미를 보면, 아, 그거는 증강현실이에요. 나중에 저기 큰 거 있죠? 저 큰 걸로 볼 거예요.